네, 안녕하세요. 한국기술고시학원의 일타강사 송명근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문제는 화공기사 2차 실기 필답에도 나올 수 있는 문제예요. 선생님이 modify를 좀 했는데 2019년 화공직 5급 반응공학 기출문제요. 5급 문제도 가끔은 쉬운 거네요. 여러 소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선생님이 좀 modify 해가지고 약간 난이도 조절했어요. 화공기사 2차 실기 필답, 뭐 중간고사나 학교 기말고사에도 낼 수 있고, 그다음에 지금 화공직 9급하고 7급 베스트 셀링 중이죠. 화공직 7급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반응공학 이론 및 기출 다 보신 다음에 이제 출제 모의고사 보시면 돼요. 자, 한번 봅시다. 가역 반응 AB가 기초 반응이며, 그리고 이게 뭐 기체라도 계수가 1, 1, 1이니까 부피 변화 분율 없죠. 그 다음에 두 온도에 대하여 아래 표와 같이 정반응 속도 상수 K, 그 다음에 반응 평형 상수 K, equilibrium constant죠. 평형 상수. 그 다음 이거를 갖는다. 그래서 반응 초기에 순수한 반응물 A, CA0, CA만 있는 거죠. A만 존재할 경우 혼합 흐름 반응기 Continuous Stirred Tank Reactor 또는 MFR, Mixed, 그죠? 같은 말이면 다 아시고 Mixed Flow Reactor 에서 Low Temperature, <clears throat> 낮은 온도에서 isotherm 등온 반응이 진행되며, 등온이 아닐 경우는 좀 계산이 복잡하죠. 요 말이 중요해요. 한국말이 중요한데 출제위원이 평형 전화율이 80%까지 반응, 요 말. 그래서 평형 전화율이 80%까지 반응이 뭐 못한데 진행할 경우에 공간 시간 물어봤어요. 아워. 그래서 초기 농도도 안 주고 아무것도 안 줬어요. 공간 시간. 그래서 온도는 high temperature, low temperature고, 그 다음에 반응 속도 상수는 시간분의 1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1차 반응인 거. 뭐 당연히 알죠? 마이너스 RA는 우리는 단위만 봐도 알죠? 항상 이 반응 속도식이란 여기가 몰이면 여기 부피고 여기 time이니까, 그죠? K가 time분의 1이니까 이거는 CA는 1차여야지만 몰 per 리터, 그죠? 또는 몰 per 뭐 메타 삼승, 그죠? 요게 항상 단위가 요거라는 거 아실 거고, 그래서 K의 단위를 봄으로써 우리는 1차인 거 알고, 그 다음에 평형상수는 이제 단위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조심해야 될 게 LT, Low Temperature 7.5 3이에요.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는 뭐예요? 주어진 값들을 잘 이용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쌤이 시간이 오래 걸릴까봐 미리 써놨어요. 마이너스 RA는 A에 대한 총괄 반응 속도식은 정반응 K값 주어졌으니까 K 안 주어져도 우리가 K로 나타내죠. 보통 KCA 마이너스, 지금은 아무것도 안 주어졌으니까 선생님이 임의로 K-1 역반응 속도 상수 쓴 거고요. 마이너스 CB. 그래서 뭐예요? K로 묶어주면 우리가 이제 평형상수를 도입할 수 있죠. 그래서 K로 묶어주면 CA고 마이너스 K분의 CB로 이렇게 도출할 수 있죠. 다 알죠, 우리? K는 평형상수는 K-1분의 K, 즉 정반응 속도 상수분의 역반응 속도 상수. 그죠? 그래서 이 값이 뭐여야 돼요? 0이어야 되죠. 평형일 때는 속도가 제로잖아요. 그래서 정반응 속도 상수분의 역반응 속도 상수고, 이거 또 이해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설마 이게 0이니까 뭐예요? 처음 이거 다 아실 건데, 이게 0이니까 이거 넘겨서 그래서 K-1분의 K는 뭐예요? CA분의 CB. 그래서 이게 평형상수. 그래서 일반 화학에서 농도 term은 이렇게 나타내듯이 평형상수 이렇게. 그래서 우리 보지도 않고 뭐야? 정반응 속도 상수 나누기 역반응 속도 상수가 평형상수인 거죠. 자, anyway, 우리는 평형상수와 정반응 속도 상수만 주어졌으니까 이렇게 정리를 이쁘게 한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0이죠. 그래서 이게 0인 거고, 그래서 이거를 뭐예요? 한 번 더 우리가 CA를 CA0 1-XA로 바꿨고 마이너스 KCB는 CA0 XA죠. 또 요거 모르는 사람 있는데, 아, 선생님이 기술고시 문제 가지고 이거 하면 여러분들이 욕할 텐데, CB는 생성물이니까 뭐예요? 우리의 늘 근본이 되는 물질, 반응물질 쓰주고, 포글에서는 세타고 level spin에서는 M을 쓰는데 B에 대해서 논한다. 그래서 여기다가 B 써주는 거고, 플러스, 그죠? 플러스 반응물의 개수분의 생성물의 개수. AB가 1대1이잖아요. 그러니까 반응물분의 생성물, 그 다음에 전화율. 요 플러스는 생성물일 때 플러스고, 반응물이면 B도 마이너스인 거죠. 그죠? 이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세타 B는 의미하는 게 뭐예요? CA0분의 CB0죠. 근데 CB0가 통상 0으로 많이 주어지니까 이거 그냥 0으로 보내면 CA0 0이니까 XA. 그죠? 이건 초급이고, 그죠? 자, 그래서 anyway CA0 1-XA, 그 다음에 K 놔두고 주어졌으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이 K가 KE겠죠. 그죠? 그 다음에 CA0 XA. 그죠? 그래서 이게 0이 되면 됩니다. 그때 평형 전화율을 찾는 겁니다. 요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Equilibrium conversion. 평형 전환율 또는 평형 전화율. 그래서 anyway, 그래서 이게 0이니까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 CA0 밖으로 뺄 수 있죠? 그죠? CA0 밖으로 빼고 1-XA, 그죠? 마이너스 KE분의 XA, 이게 0이니까 이거는 0이 될 수 없죠? 각각. 그래서 요건 거죠. 그죠? 요게 0이니까 뭐예요? 1-XA는 너무 친절하다 오늘따라 KE분의 XA, 그죠? 이거 넘겨서 그래서 KE와 요거 바꾸면 요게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LT에서만 관심이 있으니까 LT일 때 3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출제위원회 의도죠. 이렇게 뽑아낸 다음에 3일 때 이게 3이면 우리는 뭐예요? 0.75. 지금 LT 그 낮은 온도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등온이니까. 그래서 이거 찾아준 거예요. 출제위원이 요 컨셉 물어보는 거였고, 그러면 이제는 공간 시간 space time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낮은 온도에서 low temperature에서 XAE가 0.75 라고 했으니까 뭐예요? 80%까지 반응한다고 했으니까, 즉 반응해서 진행된다고 했으니까 뭐예요? XA는 XAE 곱하기 85, 0.8이죠. 80%까지. 그래서 XA가 0.75니까 여기다 퐁당 담그면 뭐예요? 0.6. 뭐가? 조심해야 돼요. XA가. 그죠? XA가 0.6. 그러면 선생님이 늘 가르쳐드렸던, 강조했던 CSTR에서 governing equation. Governing equation. 네, 똑같네. General equation, performance equation. 스펠링 똑같네요. Governing equation, general equation, performance, 성능식이라고 해요. Performance equation. 그래서 우리는 타우 관심 있어요. 그래서 이 식 알아놓으면 이거를 쓸 건지 이거를 쓸 건지 아주 flexible하게 쓸 수 있는 거죠. 한국말로 하면 유두리 있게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타우. 그래서 CA0 넘기면 CA0 XA고 마이너스 RA 우리가 구해줬었죠, 여기서. 그죠? 요거 집어넣으면 되죠. 그래서 KCA0 1-XA 빼기 large K, 즉 평형상수 KE CA0 XA. 그래서 요게 이제 대괄호 쳐도 상관없죠. 그래서 CA0, CA0, CA0 있으니까 싹, 싹, 싹 없애주면 XA, 그다음 밑에는 K 1-XA 마이너스 K 뭐 E 상관없어요. 쓰든 안 쓰든. XA 기술고시에서는 이제 주관식으로 쭉 서술하니까 논리 정연하게 서술해야 되겠죠. 그래서 XA 0.6, 그래서 0.75를 넣으면 안 돼요. 0.6, 80% 진행되고, 그 다음 K값 문제에서 7.5 주어졌고, 그 다음 1 빼기 XA 0.6이고요. 빼기 평형상수 3, 그 다음에 XA 0.6. 그래서 요거 다 하시면 0.4 hour. 그죠? 여기 보시면 전화율은 차원, 단위가 없잖아요. 그죠? K의 단위 1 per hour 따라가면 되죠. hour 올라갔어. 그죠? 당연히 K 단위 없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기본적인 거 한번 풀어봤고요. 지금 뭐 화공기사나 9급, 7급, 그 다음에 5급 지금 반응공학 론칭했고요. 자, 중요한 거, 쌤이 옛날에는 쌤 우리 학원 사이트에 화공 중등 임용고시만 이렇게 표현했는데, 쌤이 그 데스크에 얘기해서 화공직 9급 플러스 화공직 7급, 그 다음에 뭐 갈로 열고 뭐 중등 임용고시로 상품을 바꿨어요. 그래서 9, 7급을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은 그 강좌 들으면 됩니다. 예전부터 있었는데 쌤이 그냥 화공 중등 임용고시로 표현했는데 그거 같이 함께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시험에 낼 만한 거 풀어봤고요. 이 문제 한번 평형전화율, 그 다음에 얼마만큼 평형전화율이 얼마만큼 진행되는지, 그 다음에 K와 평형상수 가지고 manipulating, 조작하는. 이때 조작은 나쁜 말이 아니에요. manipulating. 자, 이렇게 해서 풀어봤고요. 네이버 카페 일타화공 지금 뭐 여러분들 덕분에 2800명. 그다음에 네이버 밴드. 네이버 밴드에서만 할인이 돼요. 10%. 이제 금액이 좀 셀 때는 쌤이 또 학원에 얘기해서 카드 결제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데, 어찌됐든 그래서 네이버 밴드가 밴드톡이 공식 대화 채널이고 문풀 많이 참여하시고요. 하여튼 노량진에서 2015년부터 지금까지 기사부터 5급까지 쌤이 다 가르치고 있다는 거 참조하시고, 잘 아시죠? 쌤은 석사까지 하고 KIST 위촉연구원하고 대기업 한국GM 기술연구소에서 차장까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학원 오기 전에 잠깐 중견그룹사 기획조정실에도 잠깐 있었어요. 어찌됐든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인생 선배로서 또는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공공기관에. 키스트는 우리나라 최초의 연구소인 건 알죠? 하여튼 조언을 해줄 수 있으니까 밴드톡으로 문의도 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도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제자는 아닌데 수강은 하지 않았는데 5급 공무원 준비하시던 분이 시험 쳐가지고 막 타이핑 다 쳐서 솔루션 저한테 2023년 이렇게 좀 한번 리뷰 좀 해달라고 보내왔었는데, 연세대 친구인데 잘 잘 조금 말고는 하여튼 잘 푸신 것 같아요. 디테일해서 조금씩 그럴 수도 있지만 하여튼 잘 본 것 같고. Anyway, 이렇게 해서 반응공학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쌤이 시작한 지가 1년 됐나? 안 됐나? 기억도 안 나네. 홍보차 이제 유튜브 시작했는데, 1000명 좀 금방 될 줄 알았어요. 근데 홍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많은 관심 바라고 계속해서 하나씩 올리고, 그리고 팁은 재생 목록으로 쭉 쌤이 카테고리마다 분류했거든요. 그래서 재생 목록으로 많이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